따르릉 따르릉 핸드폰 켜세요. 손톱공주 유튜브 시작합니다. 따르릉 따르릉 핸드폰 켜세요. 손톱공주 유튜브 시작합니다. 짠! 고객님들 안녕하세요. 아, 진짜 바삐 지나와가지고요. 오늘이 벌써 금요일이에요, 고객님. 제가 좋아하는 불금이고 주말이고, 그래서 제가 주말 특가로 해서 신규 고객님들이고 많이 유입이 됐는데요. 그래서 제가 금요일은 굉장히 옷도 신경을 많이 쓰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거, 더 세련된 거 이런 거를 소개 싸게 정말 저렴한 가격에 소개시켜드리나 하고 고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더 많이, 아, 오늘은 진짜 럭셔리한 것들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아, 진짜 손톱공주답다 하게끔 어머 기획특가로 오늘 해드릴게요. 자, 제가 그래도 one pick은 빅 사이즈예요. 작으신 분들 계속 저한테 아, 공주님은 작은 것만, 응? 아니 큰 것만 한다고 <clears throat> 작은 것 좀 해달라고 육육칠칠 분들, 오분도 하물며. 그런데 모르겠어요. 사람 따라간다고 주인 따라간다고요. 제가 좀 통통하니까 저는 그냥 one pick이 빅이에요. 빅 사이즈로. 그래서 제가 오늘 요 입은 원피스도 너무 고객님들 어떠세요? 너무 좋지 않으세요? 이게 이렇게 짝짝 늘어나고 진짜 요거 스카프는 옵션이에요. 옵션. 요렇게 풀르셔도 되고 요렇게 제가 뒤에 한번 묶어서 뒤 돌아봐 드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모양도 좋고 제가 가까이 봐드릴게요. 자, 요렇게 스카프가 요렇게 하니까 뒤도 요렇게 되고 요거를 공주처럼 요렇게 모으니까 요렇게 여기가 이제 들어오는 것 같아서 더 날씬해 보이고 스카프 맨 것 같이 넥타이 맨 것 같이 요렇게 하고 이게 음, 세리사 원단인데요. 짝짝 늘어나요. 그래서 스판력 되게 좋고 사이즈 되게 좋고 가격 짱이고 가격 너무 좋고 그냥 제가 이거 어, 빅 사이즈 원피스 가격으로 스카프는 옵션으로 같이 드리고 그렇게 해서 그냥 사만 원씩 맞춰 드릴게요. 사만 원. 자, 그 다음에 제 어, 유튜브를 어, 제가 시작했을 때부터 보신 분들은 요거 왕단추, 요 특이한 왕단추 저기 남방 기억하실 거예요. 요게 진짜 어디서 이런, 응? 남방을 보시겠어요? 요게 블랙이에요. 요거는 딱 완전 빅 사이즈들 입으시면은 너무 좋아요, 진짜로. 자, 요거 빼고 제가 이제는 이렇게 이것도 제가 스판이 아니어서 안 맞을걸요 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아머리 통이 이러니까 백 사이즈 분들도 맞으세요. 구구백, 구구백, 백십은 모르겠고 아무튼 백이 맞으면 다 맞아요. 백까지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요거는 제가 정말 빅 사이즈지만 남방 가격에 삼만 오천 원 맞춰드렸고, 요게 블랙이고 요게 화이트예요. 요게 화이트. 요렇게 해서 요것도 그냥 삼만 오천 원. 음. 그 반면에 요거는 어 저거는 너무 튀지 않아? 이런 거. 단추가 너무 요게 요렇게 있으니까. 그러면 제 원단으로, 싸게 원단으로 요렇게 해서 동그리 남방. 요것도 똑같아요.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립니다.
디자인이. 디자인 똑같고 요렇게 해서
지갑을 분실하신 문지연님은 일 층 비와이씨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사이즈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이것도 똑같아요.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구구백 다 맞으세요.
지갑을 분실하신 문지연님은 일 층 비아이씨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이걸 제가 왜 스판이 아니어서 소매통이 걸릴까봐 그 얘기를 잘못 드렸는데 소매통이 이래요.
이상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퍼플 소매여가지고. 그러니까 다 맞죠, 고객님? 어우, 싫다. 이렇게 뻥. 날씬하신 분들은 요런 패션 남방 하나 해서 요렇게 묶으셔도 돼요. 요렇게 묶으셔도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저는 이게 너무 꽉 묶으면 안 되고 요렇게 요렇게 입으시면 되고, 요거는 자기 원단으로 제 원단으로 싸게 왕단추 한 거고, 요게 블랙 아니 코발트 블루고, 요게 블랙이고, 그 다음에 화이트 있고 핑크 있고, 가격은 똑같이 삼만 오천 원씩 삼만 오천 원 맞춰드렸고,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고객님. 너무 예쁘죠? 자, 요건 지퍼인데 남방에 아이고 조끼를 입은 것처럼 이렇게 내렸다 반집업. 요것도 굉장히 제가 요술바지 소개시켜 드린 거에 요런 거 하나 입으시면 돼요. 요런 거 하나. 이거는 팔십팔까지는 가능하세요. 구구, 구구백 이런 남방처럼은 아니고, 요거는 그냥 똑같이 삼만 오천 원. 아까 제가 단가라 요 원피스 소개시켜 드린 것처럼 여기가 세리사예요. 세리사 단가라. 요렇게 해서 요것도 삼만 오천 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주말이니까 제 영상을 다른 분들도 많이 보세요. 신규 고객님들 많이, 특히 주말에 많이 들어오셔서 제가 빅사이즈 소개하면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리본이에요.
다소 이게 다르게 똑같은 그림이지만 똑같은 그림이지만 다른 원단에 사이즈 다르고, 그런데 조금 막 저렴하게 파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손톱공주하고 옷이 전혀 달라요. 자, 요거 빅 리본이고 요거는 곰돌이고, 이거야말로 백십까지 맞으세요. 백, 백십까지. 그리고 롱티고, 하물며 롱티고 이렇게 지지미 원단 같이 해서 이렇게 됐으니까 요거를 똑같이 사만 원 맞춰 드릴게요. 그 다음에 어제, 아 진짜 손톱공주 답죠? 요거의 세트인데요. 내수 세트예요. 근데 조끼를 따로 따로 해드렸죠. 같이 세트. 요 블랙 해드려서 이거 블랙 다 나갔거든요. 오늘 신상품 하나 더 나왔는데요. <clears throat> 요 칼라. 요게 뭐라 그러죠? 꽃분홍? 어, 진달래 색깔. 어제는 블랙하고 빨강하고 두 칼라였다면 <clears throat> 이렇게 두 칼라였다면 이렇게 블랙, 레드. 오늘은 요 꽃분홍색까지. 그런데 <clears throat> 요게 붙은 게 아니에요, 고객님. 요렇게. 이거를 어떻게 그 가격에 사시겠어요? 요거 하나 입으셔도 되고 all black으로. 그, 그러면서 액세서리 진주 같은 거 쭉 길게 하나 늘어뜨려도 되고, 어, 요런 스카프, 공주 파는 스카프 요렇게 해서 하면은 너무 훌륭한 진짜 옷 장착이 되잖아요. 요렇게 요렇게도 있고, 조끼만도 따로 조끼만도 따로 입으시고, 모든 옷에 요렇게 요렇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나, 설명을 잘 못해서 이렇게 따로 오늘은 해드려야 되겠다 하고 신상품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여기 꽃분홍까지 블랙, 레드, 꽃분홍 그렇게 해서 사만 원 맞춰드렸죠. 그 다음에 진짜 이거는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예쁘고 진주 짜르륵 돼 있고 소매 이렇게 샤링 딱 잡고 힙 덮고 다 힙 덮어요. 덮어요. 빅 사이즈들은. 이렇게 해서 요것도 사만 원. 어? 블랙, 카키, 요렇게 벽돌색 빅 빅 사이즈들 백십까지. 그렇다고 또 다 이게 백십이어서 못 입어, 이건 아니에요. 사이즈가 또 라지가 있어요. 어, 라지가 있으니까 어, 구구, 팔팔구구 입으시는 분도 저걸 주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냥 백, 백십 입으시는 분은 저거 사이즈 큰 거로 줘. 그러면 공주가 드릴 거예요. 이제 편하게 하려고요, 고객님. 조끼 좀 걸칠게요. <laughs> 요 조끼도 제가 계속 해드리잖아요. 요거 시폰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서, 시폰으로 돼 있으면서 여긴 또 역시 똑같이 세리사고 이렇게 해서 그냥 딱 걸치시면 돼요. 이렇게 뒤에 가리고. 아유, 그렇고요. 실내가 더워서요. 그 다음에 와, 오늘 진짜 손톱공주 오늘 하면서 너무 진짜 제가 기분이 좋은 게, 아, 이거 요 진주, 요 진주 어제도 소개시켜드렸는데 주문 진짜 많아요. 블랙이고 그리고 핑크고 초록이고, 오늘은 세 개만 했는데 여기에 회색, 흰색, 인디언 핑크, 파랑 그렇게 일곱 가지거든요. 응? 했어요. 일곱 가지거든요. 이거는 칠칠팔팔밖에 안 돼요. 육칠팔이에요. 그래서 예쁜 거 입고 싶은 우리 고객님들 구구백들 못 입으셨는데 오늘 이 그 대타가 나왔어요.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자, 어떤 거부터. 자, 짜자자, 고객님 보세요. 자, 여기 하피, 여기 진주는 아니고 핫피스가 목 라인에 쫙 돼 있죠? 요 브로치는 탈부착이에요. 빼도 돼요. 있으니까 더 뭐 포인트 되고. 근데 이거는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여기가. 그러니까 이거는 구구분들 충분하세요. 구구분들 다 맞으세요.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진주 투라고 할게요. 제가 진주 니트 투. 자, 요게 핑크예요. 핑크고 요게 베이지고, 베이지고, 그 다음에 요게 블루, 코발트 블루고, 아우 색깔 고급스럽네요. 예쁘다. 예, 코발트 블루고, 요게 레드예요. 빨간 색깔이고, 그 다음에 얘가 초록이고, 너무 예쁘죠 고객님. 구구, 구구백들, 구구분들도 다 맞으시는 거. 야, 진짜 이걸 하면서 요거는 블랙이고 초록이고 빨강, 파랑, 베이지, 그 다음에 체리 핑크까지 이렇게 해서 이걸 하면서 제가 와, 오늘 너무 흥분돼서 이거를, 근데 원가가 더 비싸요. 비싼데 그냥 똑같이 맞춰 드릴게요. 그냥 이만 원씩. 큰 사이즈 고객님들도 요거 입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고객님, 아, 어제 그 세로 국화가 곤색만 있었다면 신상품이 계속 나오니까 계속 그 제품 소개시켜 드리는 거야. 여기 레드예요. 장미가. 뒤도 똑같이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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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것도 제가 이만 원 맞춰드렸고요.
색깔 더 연하게?
이게 구구도 맞는 안개꽃 세로 망사예요.
아니, 아니요. 작업실 해서 좀
저희 올해는 망사 시리즈가 굉장히 유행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요거까지 요거 다 이만 원씩 해드리고, 그 다음에 아, 우리 공, 우리 고객님들 저를 비롯해서 호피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아니, 우리 집은 색깔이 좋은 게 아니, 그러면 이거를
삼 일째 히, 호피를 해드렸는데 다 나가고, 그래서 이제 호피 호피 하니까 호피 됐다.
그냥 가격이 좀 저렴한
그래도 뭔가 호피를 보여줘야 되니까 오늘 이것도 엄청 많이 나가죠 뭐. 요 쭈구리 요술티, 자 호피 밤색이고, 요거는 호피 검정이고, 팔팔구구 분들 다 맞으세요. 이게 구구 안 맞는다 했는데 입, 입혀봤거든요. 구구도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늘어나서. 근데 팔이 불편하지 조금. 팔팔까지는 가능 충분히. 호피고, 그 다음에 공주 잘 입는 땡땡이, 땡땡이 블랙이고 땡땡이 핑크고, 그 다음에 요 반짝이 반짝이 골드고 반짝이 베이지고 지브라 베이지고, 그 다음에 무지 검정이고 무지 보라고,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제가 만 오천 원씩 맞춰드렸어요. 그 다음에 다 나갔어요 하고서는 없어요 없어요 이러고 주문을 안 받았어요 제가. 근데 또 정리하니까 또 이게 나오네요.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 연예인 옷이라고 했어요 제가. 요거 삼만 오천 원 맞춰드릴게요. 그렇게 하고 오늘은 그냥 아 원피스 주말이니까 고객님 원피스 그냥 아유 이 가격 싫어하는 것까지 그냥 맞춰드리고 마무리할게요. 그 대신 많지는 않습니다. 요거 에뜨로 흑백이 블랙이고요. 그 다음에 자 에또로 주황이고요. 자 에또로 핑크예요. 핑크. 요렇게 해서 그냥 요거 제가 사만 원 팔다가 삼만 원 팔았거든요. 삼만 원씩 맞춰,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맞춰드렸는데 그냥 오늘 주말이니까 한정판이에요. 이만 오천 원. 티값, 티값밖에 안 되죠? 이만 오천 원 맞춰드릴게요. 그렇게 하고 요것도 반지퍼 여기 샤링 잡힌 거 요것도 이만 오천 원. 이게 구구 사이즈까지 맞는 거지. 요게 구구 사이즈까지 맞는 거거든요. 요거 밤색만 남아서 요것도 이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이제 살짝 피치 긁은 거 두 개 남았어요. 미로만, 아니 이집트만. 요 두 가라만 남아서 요것도 이만 오천 원. 그렇게 하고
응.
요거, 요것도 후드예요. 뭐 이거는 육육칠칠 팔팔.
몰라, 거기서 사진을 보내.
이것도 이만 오천 원.
응,
그 다음에 얘도 베이지 이렇게 해서 치마가 베이지예요.
응, 응.
얘는 위가 블랙인 거 반면에. 그래서 얘도 이만 오천 원.
아니,
끝. 요거까지. 제일 작으신 분, 작으신 분들 요거는 저희 딸도 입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줘야 되는데, 칠십 원.
오육육 입으시면은 되게 예뻐요. 요것도 이만 오천 원 맞춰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아니, 너 그냥 바닷가 그거 치고 도망가야?
아, 고객님, 사람 모든 게 자기 마음에 달렸더라고요.
이건 주고 가야지.
그러니까 오늘에 충실하고 오늘에 만족하면서 그냥 즐겁게 그냥 살도록 노력할게요.
왜 안 와? 일요일 날? 너 혼자 올래?
고객님들도 저 항상 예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더 내일이 좋아지는 손톱공주 되겠습니다.
내가 왜 안 보여?
감사합니다.